로그 일 점 삼의 A에서 large A에서 로그 일 점 삼의 large B를 빼주면 그것은 십 빼기 육과 같지요. 이렇게 되고, 아, 근데 왜 갑자기 빼주냐? 바로 요 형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빼준 겁니다. 그러면 로그의 뺄셈에 의해서 로그끼리 뺄 때는 진수끼리 나누게 되는 거지요. 그래서 b분의 large b분의 large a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사가 되는 거고, 자, 한편 여기 보시면은 자, 요 점의 좌표가 b, 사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b, 사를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사는 로그 일 점 삼의 b, small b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딱 보니까 여기서 요 값이 아, small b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large b분의 large a는 small b다.